김만석 할아버지의 삶은 한편의 영화와도 같았다. 70년의 세월은 그에게 수많은 장면을 선물했지만 지금은 대부분 흑백 필름처럼 희미했다. 젊은 시절 그는 대한민국의 산업화를 온몸으로 겪어낸 역군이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맨손으로 시작해 작은 공장을 일으켜 세우고 수백 명의 직원을 먹여 살렸다. 그의 공장에서 생산된 부품들은 전국의 기계에 장착되었고 그의 이름 앞에는 늘 성공한 사업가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었다. 만석 할아버지의 전성기는 눈부셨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에 매달렸지만 그의 얼굴에는 늘 활기와 야망이 넘쳐 흘렀다. 기술 개발에 아낌없이 투자했고 직원 복지에도 소홀함이 없었다. 직원이 행복해야 회사도 성장한다는 그의 경영 철학은 당시에도 파격적인 것이었다. 그의 공장은 언제나 활기가 넘쳤고 직원들은 만석 할아버지를 존경하며 따랐다. 아내와 두 아들, 딸까지 다섯 식구는 부족함 없이 풍요로운 삶을 누렸다. 서울 변두리에 지은 단독주택은 그의 성공을 대변하는 상징과도 같았다. 아들들은 명문대에 진학했고 딸은 화목한 가정을 꾸렸다. 만석 할아버지는 자신의 삶이 영원히 이렇게 이어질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다. 하지만 세월은 만석 할아버지에게도 가차 없었다. IMF 외환 위기라는 거대한 파도가 대한민국을 덮쳤을 때 그의 공장도 예외는 아니었다. 수십 년간 쌓아 올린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을 그는 속수무책으로 지켜봐야 했다. 밤낮 없이 매달려 겨우 부도를 막았지만 이미 회사는 예전의 활력을 잃었고 그는 빚더미에 앉게 되었다. 아들들은 명문대를 졸업했지만 안정적인 직장을 찾지 못하고 방황했다. 딸은 남편의 사업 실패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결국 만석 할아버지는 공장을 정리하고 작은 가게를 열어 재기를 시도했지만 시대의 변화는 빨랐고 그의 과거 성공 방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았다. 그는 뼈저리게 깨달았다. 세상은 더 이상 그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다는 것을. 그의 성공 신화는 과거의 유물이 되어버렸고 그는 이제 평범한 노인이자 가장의 짐을 짊어진 채 하루하루를 버텨내는 존재가 되었다. 그 후로 만석 할아버지는 여러 일을 전전했다. 주유소 아르바이트, 경비원, 청소부, 한때 수십 명을 지휘하던 그가 이제는 누군가의 지시를 받으며 땀 흘려 일하는 처지가 되었다. 자존심은 찢겨나갔지만 가족을 위해 그는 버텼다.
아내의 병원비, 자식들의 생활비, 손주들의 학원비, 그의 어깨 위에는 여전히 무거운 짐이 놓여 있었다. 최근 그가 일하게 된 곳은 여의도의 한 고층 아파트 단지였다. 더 헤리티지 팰리스. 이름만큼이나 웅장하고 화려한 곳이었다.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만석 할아버지의 과거 전성기 시절보다 훨씬 더 많은 부와 명예를 누리는 듯 보였다. 최신형 수입차들이 즐비했고 명품으로 치장한 사람들이 스쳐 지나갈 때마다 만석 할아버지는 알 수 없는 씁쓸함을 느꼈다. 만석 할아버지의 주된 업무는 주차 관리였다. 특히 이중 주차된 차량을 빼주는 일은 그의 몫이었다. 이곳 입주민들은 고급 외제차를 여러 대씩 소유한 경우가 많았고 주차 공간이 부족할 때는 차를 이중으로 대놓고 만석 할아버지 같은 경비원들에게 차 키를 맡겨두는 경우가 허다했다. 어르신, 이거 좀 빼주세요. 경비원 아저씨, 이 차 좀 옮겨주세요. 명령조의 말투와 무심하게 던져지는 차 키는 그의 자존심을 갉아먹는 칼날 같았다. 그들에게 그는 그저 경비원 아저씨일 뿐이었다. 이 아파트에서 일하는 동안 그는 수많은 외제차를 운전해 보았다. 벤츠, BMW, 아우디, 포르쉐. 한때 그는 최고급 세단을 몰고 다녔지만 이제는 남의 차를 대신 옮겨주는 것이 그의 일상이 되었다. 특히 벤츠 GLC 차량은 이곳 입주민들이 가장 선호하는 차종 중 하나였다. 만석 할아버지는 차를 조심스럽게 다뤘다. 혹시라도 흠집이라도 나면 큰일이었다. 그의 아내는 요즘 들어 부쩍 몸이 안 좋아졌다. 병원에서는 정밀 검사를 받아보자고 권유했지만 만만치 않은 검사 비용에 만석 할아버지는 망설일 수밖에 없었다. 그의 월급으로는 생활비와 가족들 용돈을 겨우 감당할 뿐이었다. 어느 날 아침 만석 할아버지는 평소처럼 주차장에서 근무하고 있었다. 오전 8시 출근 시간이 가까워지면서 아파트 단지는 점차 분주해졌다. 그때였다. 한 젊은 남성이 허둥지둥 뛰어와 만석 할아버지에게 차 키를 던지듯 건넸다. 어르신, 제 차 좀 빨리 빼주세요. 약속 시간 늦었어요. 남성이 건넨 키는 벤츠 GLC 차량의 것이었다. 만석 할아버지는 익숙하게 차에 올랐다. 이중 주차된 차량을 빼기 위해 후진 기어를 넣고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는 순간이었다. 위잉 마이너스. 차량이 비정상적인 굉음을 내며 뒤로 돌진하기 시작했다. 만석 할아버지는 당황하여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차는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속도가 붙어 뒤에 주차된 차량 7대를 연달아 들이받았다. 쿵, 쿵, 쿵. 굉음과 함께 쇠가 찢어지는 소리가 아파트 주차장에 울려 퍼졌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놀라 비명을 지르며 피했다. 만석 할아버지는 식은땀을 흘리며 필사적으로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 레버를 조작하려 했다. 하지만 이미 차는 통제 불능 상태였다. 변속 레버를 후진해 놓았는데도 차는 앞으로 내달렸다. 이번에는 앞에 주차된 차량 5대를 추가로 들이받았다. 총 12대의 차량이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주차장은 박살난 범퍼 조각들과 찢겨나간 차체 파편들로 가득했다. 만석 할아버지는 그제야 차량의 시동을 끄는데 성공했지만 그의 손은 심하게 떨리고 있었다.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그를 향해 달려왔다. 이 영감탱이 술 마셨어? 어르신 괜찮으세요? 대체 무슨 일이에요? 내 차 어떻게 할 거야? 이 벤츠가 얼마짜리인 줄 알아? 그들의 비난 섞인 시선은 칼날처럼 그의 심장을 꿰뚫었다. 그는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힘에 휘둘려 이 모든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했지만 누구도 그의 말을 믿어주지 않을 것임을 직감했다. 잠시 후 112와 119 구급차가 도착했다. 경찰관들은 사고 현장을 둘러보더니 만석 할아버지를 향해 질문을 쏟아냈다. 선생님, 사고 당시 상황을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음주 측정부터 하시죠. 만석 할아버지는 간신히 입을 열어 급발진 차가 갑자기 튀어나갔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경찰관들은 그의 말을 의심하는 듯한 표정이었다. 음주 측정 결과는 당연히 음성이었다. 그는 술 한 방울 입에 대지 않았으니까. 사고 다음 날 만석 할아버지는 회사로부터 해고 통보를 받았다. 그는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었다. 70대의 노인이 갈 곳은 어디에도 없었다. 아내에게는 차마 이 사실을 알릴 수 없었다. 그저 잠시 쉬게 됐다고 둘러댈 뿐이었다. 며칠 후 경찰서에서 그에게 연락이 왔다. 사고 조사 결과 형사 입건은 하지 않겠다는 것이었다. 경찰은 아파트 주차장이 도로교통법상 도로에 해당하지 않고 재물손괴죄는 고의범만 처벌하기 때문에 형사처벌 대상이 아니라고 설명했다. 즉 사고는 맞지만 범죄는 아니라는 것이었다.
만석 할아버지는 잠시 안도했지만 그것도 잠시였다. 곧바로 벤츠 차량의 차주로부터 연락이 왔다. 그들은 이번 사고로 인해 발생한 피해에 대해 민사소송을 제기할 것이라고 통보했다. 액수는 2억 원 상당. 만석 할아버지의 전 재산을 털어도 갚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었다. 그는 이미 실직 상태였고 가지고 있는 돈이라곤 몇 푼 되지 않았다. 과연 이 모든 것이 그의 잘못일까? 아니면 정말 차량 결함 때문일까? 만석 할아버지는 사고 당시 차량에서 들렸던 굉음과 브레이크를 밟았음에도 멈추지 않고 변속 레버를 조작하지 않았는데도 멋대로 움직였던 차량의 움직임을 떠올렸다. 그리고 문득 뉴스에서 본 급발진 사고 사례들이 스쳐 지나갔다. 그래, 급발진이야. 분명해. 그는 자신의 주장이 맞을 수도 있다는 한 줄기 희망을 붙잡았다. 하지만 누가 그의 말을 믿어줄까? 늙고 힘없는 경비원의 말을. 그는 사고 이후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다. 차가 자신을 집어삼킬 듯이 돌진하는 꿈, 사람들이 자신을 손가락질하며 비난하는 꿈. 그는 자신이 한때 성공한 사업가였다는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그저 늙고 쓸모없는 노인으로 사고를 낸 불쌍한 경비원으로만 비춰질 뿐이었다. 그의 삶의 황금기는 이미 퇴색되었고 그는 이제 그림자 속에서 고통받는 존재가 되었다. 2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 청구는 만석 할아버지를 절망의 나락으로 밀어넣었다. 실직 상태에서 이 엄청난 금액을 감당할 길은 없었다. 매일 밤낮으로 한숨만 쉬던 어느 날 그는 우연히 TV 뉴스에서 자신과 비슷한 급발진 사고 사례를 접했다. 평범한 사람들이 거대 기업의 무책임 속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만석 할아버지는 자신만의 싸움이 아님을 깨달았다. 그의 마음속에 작은 희망의 불씨가 피어났다. 만석 할아버지는 곧장 인터넷을 뒤지기 시작했다. 급발진 사고, 벤츠 결함 등 관련된 모든 정보를 샅샅이 찾아 읽었다. 수많은 기사와 커뮤니티 글들을 통해 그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벤츠를 포함한 여러 수입차 브랜드에서 급발진 의심사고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었고 제조사들은 대부분 운전자 과실로 책임을 회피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특히 브레이크 등이 들어온 상태에서 차량이 급발진했다는 증언이 자신의 사고 상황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점에 그는 확신을 가졌다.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었다. 그의 명예 그리고 억울하게 누명을 쓴 수많은 급발진 피해자들의 억울함을 풀어줄 유일한 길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혼자서는 거대 기업을 상대할 수 없었다. 만석 할아버지는 가장 먼저 급발진 피해자 커뮤니티에 자신의 사연을 올렸다. 떨리는 손으로 사고 당시 상황을 상세히 적어 내려갔다. 순식간에 수많은 댓글이 달렸고 비슷한 피해를 겪은 이들의 격려와 조언이 쏟아졌다. 그중 한 사람이 정의로운 법률사무소의 이수진 변호사를 추천했다. 이수진 변호사는 젊은 나이에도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는 소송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며 주목받는 인물이었다. 용기를 낸 만석 할아버지는 수진 변호사에게 연락했다. 할아버님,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사고가 아닙니다. 기업의 부도덕한 책임 회피에 맞서는 중요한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진 변호사는 사고 차량의 블랙박스 이벤트, 데이터 기록 장치 등 모든 기록을 확보하여 차량 시스템 결함의 증거를 찾는 것이 급선무라고 강조했다. 차주의 협조를 얻어 증거 보전 신청을 진행했고 서울중앙지방법원이 이를 인용하면서 소송은 중대한 전환점을 맞았다. 벤츠 독일 본사 한국 현지 법인 공식 판매 대리점 한성자동차를 상대로 한 소송 준비는 험난했다. 벤츠 측은 강력한 변호인단을 꾸려 만석 할아버지의 운전 미숙을 주장하며 차량 결함 가능성을 일축했다. 하지만 수진 변호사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만석 할아버지와 함께 사고 현장을 수없이 찾아가 상황을 재현하고 목격자들의 증언을 확보했다. 특히 브레이크 등 점등 상태에서의 급발진, 변속 레버 조작 없는 임의 이동, 엄청난 굉음 등은 차량 결함의 강력한 증거라고 판단했다. 수진 변호사는 급발진 관련 전문가들을 찾아다니며 자문을 구했다. 차량 제어 시스템, 소프트웨어 오류 등 전문가들의 의견은 그녀의 주장에 힘을 실어주었다. 한편 만석 할아버지는 실직 후에도 매일 아파트 주차장을 찾아가 현장을 둘러보며 자신의 결심을 다졌다. 그는 급발진 피해자 커뮤니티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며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고 다른 피해자들을 격려했다. 그의 용기 있는 행동은 점차 알려지기 시작했다. 소송이 진행될수록 언론의 관심도 달라졌다.
단순한 교통사고가 벤츠라는 거대 기업과 70대 노인 경비원의 싸움이라는 프레임으로 바뀌면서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수진 변호사는 언론 인터뷰를 통해 벤츠 측의 무책임한 태도를 강하게 비판했다. 이 사건은 기업의 탐욕과 노인 차별이 낳은 비극입니다. 벤츠는 차량 결함을 은폐하기 위해 70대 노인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인터뷰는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고 대중은 벤츠의 태도에 분노하며 만석 할아버지를 향한 응원을 보냈다. 벤츠 측은 거액의 합의금을 제시하며 소송 취하를 종용했지만 만석 할아버지는 수진 변호사의 격려와 자신을 믿어주는 사람들을 떠올리며 마음을 굳건히 다졌다. 변호사님, 저 끝까지 가겠습니다. 제가 이 소송에서 이겨서 저 같은 노인들이 무시당하지 않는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의 눈빛에서 다시금 뜨거운 불꽃이 타올랐다. 그는 정의를 위해 싸우는 용기 있는 투사로 변모하고 있었다. 드디어 법원의 최종 변론 기일. 법정은 만석 할아버지의 사건을 취재하러 온 언론인들과 급발진 피해자들의 연대로 모인 방청객들로 가득 찼다. 이수진 변호사는 그동안 쌓아 올린 모든 증거와 전문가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벤츠 측의 차량 결함을 조목조목 지적했다. 피고 벤츠 코리아는 이번 사고가 운전 미숙으로 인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사고 당시 차량의 EDR 분석 결과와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 브레이크 등이 점등된 상태에서 차량이 급발진했다는 사실을 명백히 입증했습니다. 변속 레버를 조작하지 않았음에도 차량이 임의로 전진과 후진을 반복하며 굉음을 냈습니다. 이는 명백한 차량 제어 시스템의 오류입니다. 수진 변호사는 이어 해외에서 발생했던 벤츠 차량의 유사 급발진 사고 사례들을 제시하며 벤츠 측의 고질적인 결함 은폐 의혹을 강하게 제기했다. 그녀의 날카로운 변론에 벤츠 측 변호인단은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했다. 피고는 단지 노인이라는 이유만으로 김만석 할아버지의 운전 능력을 폄하하고 모든 책임을 전가하려 합니다. 그러나 김만석 할아버지는 지난 수십 년간 대한민국 산업 발전에 이바지한 역군이며 수많은 차량을 능숙하게 운전해 온 베테랑 운전자입니다. 이 사건은 한 개인의 실수 이전에 기업의 무책임과 소비자 기만이 낳은 비극입니다.
수진 변호사의 마지막 변론은 법정 전체에 울려 퍼졌다. 방청석에서는 웅성거림과 함께 박수가 터져 나오려는 것을 재판장이 제지했다. 만석 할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눈시울을 붉혔다. 자신을 향한 수진 변호사의 진심 어린 변호와 지지에 그는 깊은 감동을 받았다. 며칠 후 법원의 판결이 내려졌다. 결과는 만석 할아버지의 완전한 승소였다. 재판부는 벤츠 차량의 급발진으로 인한 사고임을 인정하고 벤츠 코리아와 한성자동차에 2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을 판결했다. 또한 만석 할아버지가 사고로 인해 실직한 점 등을 고려하여 추가적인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명했다. 판결문이 낭독되자 법정은 환호성으로 뒤덮였다. 만석 할아버지와 수진 변호사는 서로를 바라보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언론은 일제히 이 사건을 보도했다. 70대 경비원의 통쾌한 승리, 벤츠의 오만한 태도에 경종을 울리다. 급발진 소송, 소비자가 기업을 이긴 기념비적 판결 등 헤드라인이 쏟아졌다. 이 판결은 단순히 한 개인의 승리가 아니었다. 그동안 급발진 의혹을 운전자 과실로 치부하며 책임을 회피해온 자동차 제조사들에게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던진 것이었다. 특히 노인 운전자들에게 가해지던 사회적 편견과 차별에 대한 통쾌한 일침이기도 했다. 승소 후 만석 할아버지는 언론 인터뷰를 가졌다. 그는 담담하지만 힘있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는 제가 옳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억울한 일을 당하는 노인분들에게 희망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많다고 해서 무시당하고 능력이 없다고 치부되는 시대는 이제 끝나야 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지혜와 경험 그리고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발언은 중장년층에게 뜨거운 공감을 얻었다. 수많은 노인들이 만석 할아버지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고 그의 용기에 힘입어 자신의 억울함을 알리려는 움직임도 일어났다. 만석 할아버지는 이수진 변호사와 함께 급발진 피해자 연대를 조직하고 더 이상 억울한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법과 제도를 개선하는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그는 다시 일자리를 찾지 않았다. 대신 그는 자신이 받은 손해배상금 일부를 급발진 피해자 연대에 기부하고 남은 돈으로는 아내의 치료에 전념했다. 그의 아내는 만석 할아버지의 굳건한 모습과 그의 승리에 활기를 되찾고 병세가 호전되기 시작했다. 어느 날 만석 할아버지는 예전 공장 동료들과 식사를 하는 자리에 참석했다.
한 동료가 물었다. 만석아, 너 이제 뭐 할 거냐? 그냥 이렇게 편하게 지낼 거냐? 만석 할아버지는 빙긋 웃으며 대답했다. 아니, 아직 할 일이 많지. 내가 이긴 게 나 혼자만의 승리가 아니었어. 요즘 세상에 노인들이 얼마나 많이 차별받고 무시당하는지 알아? 젊은 놈들이 우리를 꼰대라고 부르고 쓸모없는 존재로 여기잖아. 내가 이번에 보여줬잖아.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거. 그의 말에 동료들은 박장대소를 터뜨렸다. 그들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활기 넘치는 미소가 피어났다. 맞아. 우리가 늙었다고 무시당할 때가 아니지. 만석이 내가 우리한테 제대로 사이다를 먹여줬어. 만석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삽시간에 퍼져나갔다. 그는 단순히 벤츠와의 소송에서 이긴 70대 경비원이 아니라 노인 차별과 사회적 편견에 맞서 싸워 이긴 시대의 영웅이 되었다. 그의 용기 있는 행동은 중장년층에게 큰 희망과 대리 만족을 안겨주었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몸소 증명해 보였다. 그는 더 이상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지 않았다. 그의 현재 삶은 돈과 명예를 넘어선 진정한 가치로 충만했다. 그는 자신과 같은 처지에 놓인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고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데 기여하며 진정한 삶의 황금기를 다시금 만들어가고 있었다. 이 승리가 자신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모든 중장년층이 함께 이뤄낸 통쾌한 반격이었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다.